안녕하십니까, 굼디바이크입니다. 음, 오늘은 마빅, 아, 마빅 휠의 잡음을 어, 잡기 위한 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 마빅 휠이 하나 올라왔는데 어, 부싱 때문에 올라왔는데 부싱은 일단은 음, 교환을 하기로 하고 확인을 해봤는데 그, 어, 한 바퀴를 돌리면 이렇게 찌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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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런 소리가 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빅 어, 에스엘 또는 에스엘알에서만 나는 잡음입니다. 이 잡음은 어디서 나냐 하면 어, 요 우리가 그 바람 넣는 요 반대쪽에 바람 넣는 거고요. 요 반대쪽에 보면 이렇게 위에 위쪽에 이렇게 보면 어, 조금 여기 그 상표가 붙어 있고요. 요 밑에 이렇게 보면 아, 이렇게 점이 이렇게 점이 점이 이렇게 똥똥 이렇게 찍힌 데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요 속에 보면 요 속에 보면 이런 어, 어, 쇠붙이가 아, 요거 쇠붙이가 요 정도 요거만 합니다. 요 정도가 이렇게 요 안 속에 요 속에 이렇게 에, 붙어 있습니다. 요건 어떤 그 휠의 밸런스를 잡기 위한 그런 장치로 어, 넣어 놓은 건데 여기 지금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딱 점점 있는 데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붙어 있지 못하고 여기서 요만큼 떨어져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뜯지를 못합니다. 뜯어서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어, 수리하기 위해서는 어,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한쪽에다 구멍을 내서, 구멍을 내서 여기다가 구멍을 내서 여기다가 실리콘을 좀 집어넣으면 여기 꼼짝 안 하고 이제 붙어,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 어, 일단 여기다가, 여기다 구멍을 하나 뚫겠습니다. 구멍을 한번 뚫어보고, 어, 작업을 하도록 그렇게 해서 일단은 아시겠죠? 어떤 소리인지는 아시겠죠? 자, 이런 소리입니다. 예, 이게 매 돌아갈 때마다, 돌아갈 때마다 나는 그런 작업입니다. 여기 한번 구멍 뚫어보도록. 자, 보면, 자, 여기 잘 보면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될랑가 모르겠는데, 아, 여기 보면 요 추가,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추가, 아, <laughs> 여기 화면에는 잘 안 보이겠습니다만은 요 추가 이렇게, 아, 음, 요 반, 여기, 여기 추가 여기 보입니다. 여기, 여기 왔다 왔다 여기 보이죠? 예. 네. 여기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 여기 움직여 가지고 똑깍똑깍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잡아줘야 되는데, 요거는 이렇게 밀린 상태에서, 이렇게 밀려 있는 상태에서, 자, 자, 또 일단은 화면이 너무 크면 잘 안 보이니까, 자, 일단 그렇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음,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여기다가 실리콘을 한 방 쏘겠습니다. 자, 한 요거 건이 한, 한 요만큼 들어갔겠죠? 요만큼은 아마 들어갔을 겁니다. 뭐, 뭐 무게로 해봐야 몇 그램 조금 안 되겠지만 뭐 그 정도 잡고요. 네. 들어갔을 겁니다. 자, 약간 따뜻한데 요거 굳도록 한번 기다려 보고요. 굳는 거는 금방 굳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자, 작업을 마무리 작업 일단 하고요. 어, 요거는, 어, 조금 전에 그 수리 의뢰해온 수리의 목적은 요 부싱을, 어, 리폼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 부싱이 원래 있던 이 부싱을 원래 있던 부싱을 빼고, 어, 신소재 부싱, 피크 부싱으로, 어, 교환한 그런, 어, 상태고요.
정품 오일을 주입을 합니다. 여기는 마빅은 다른 거하고 틀려가지고 꼭 정품 오일을 써야만 합니다. 네, 하고 집어넣고 하고. 자, 부싱은 마무리 됐고요. 아까 여기 부분에 어, 어느 부분이냐 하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음, 요, 여기에 그 마지막 부분 살짝 오려내면, 네. 자, 일단 돌려보면 어떻습니까? 깔끔하죠? 소리가 완전히 죽었습니다. 소리가 그, 그 근이 조금 들어가서 그 추를 고정시켜 놓았기 때문에 일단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돌려보면 전혀 그런 아까 따그닥따그닥 하는 소리가 없어집니다. 없어졌습니다. 어, 부싱도 마무리 됐고요. 뭐 구름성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마빅, 어, 에스엘알, 크로스맥스 에스엘알 잡음에 대해서 오늘, 어, 정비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굼디바이크였습니다.